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볼보자동차의 EX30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X30은 볼보의 컴팩트 전기 SUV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2025년 2월 중 출고가 결정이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지난해 기아 EV3를 사기 전에 가장 고민했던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출시 시기가 비슷했으면 EV3 대신 이 EX30을 구매했을지도 모릅니다. 여자친구가 이 EX30을 정말 마음에 들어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늦게 출시한 대신 가격을 대폭 낮췄습니다. 판매가를 최대 333만원이나 인하를 했는데요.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판매 가격 수준이라고 합니다. 코어 모델이 기존 4,945만원에서 190만원이 인하돼 4,755만원이고요. 울트라 트림은 기존 5,516만원에서 333만원이 낮아져 5,183만원입니다. 보조금 적용 시에 4천만원대도 구매가 가능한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아 EV3와 비교해도 롱레인지 어스 트림에 이것저것 옵션을 붙이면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저야 당분간 교체가 어렵지만 기아 EV3 그리고 볼보 EX30을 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아 EV3 오너의 입장에서 이 EX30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owertrain은 국내엔 후륜 기반 싱글 모터에 extended range powertrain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최대 272마력의 모터 출력 그리고 35.0의 최대 토크를 지녔는데요. EV3가 201마력 28.9 토크를 지녔으니 그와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수준의 그런 운동 성능을 지니고 있어요. 이 조그만 몸집에 말이죠. 최고 속도도 기아 EV3는 시속 170km, 그리고 이 EX30은 시속 180km입니다. 특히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데 EV3가 7.7초인 것에 비해 이 EX30은 5.3초라는 꽤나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런데 가속감이 이렇게 페달을 강하게 밟았을 때도 그렇게 확 우악스럽게 나간다기보다는 점진적으로 리니어하게 부드럽게 밀어주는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EX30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볼보가 그렇듯이 따로 주행 모드가 그렇게 뭐 에코, 스포츠 이렇게 있진 않고요. 단지 one pedal driving 그리고 스티어링 무겁게 정도만 있는데요. 자, 그마저도 따로 이런 버튼이 밖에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설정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느낌이 부드러움, 중간, 단단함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가 없고요. One pedal drive 그리고 스티어링 느낌 정도만 있습니다. 이렇게 주행에 나서기 전까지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 매력적인 내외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막상 달려보면은 이런 쉬운 조작성 그리고 또 편안한 승차감이 이 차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직접 운전하기 전에는 2열에 좀 오랜 시간 타봤는데요. 2열 승차감도 좋습니다. 이 차급에서는 2열 승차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One pedal drivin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을 뗐을 때 이렇게 감속하는 과정도 그렇게 세게 걸리는 느낌이 아니고요. 현대기아의 1단계와 2단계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어링은 위와 아래가 살짝 깎인 W D컷 타입인데요. 지금은 스티어링을 단단함으로 세팅했지만 그래도 크게 무거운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제동 느낌도 꽤나 직관적인 편이에요. 이게 어떤 모델들은 또 너무 이르게 팍팍 꽂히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모델은 생각한 것보다 더 밟아야지 이런 브레이크 포인트가 내가 생각한 거랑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이 EX30은 중립적인, 그러니까 예측이 편한 이런 제동 세팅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배터리가 하부에 깔리면서 무게중심도 낮아지고, 그리고 이런 스티어링, 가속 페달, 제동 페달 모두 조작성이 편안하고 좋은 수준입니다. 거기에 이런 컴팩트한 차체 사이즈, 또 이런 원활한 전방 시야와 후측방 시야, 그리고 후방 시야가 합쳐져서 꽤나 운전을 편하게 만들고 있어요. 승차감이 출렁출렁 이 댐퍼 스트로크가 길진 않고 어떻게 보면은 살짝 탄탄한 편에 가깝긴 한데요. 이런 위아래 움직임이나 구름 질감이 꽤나 고급스럽습니다. EX30 같은 경우에는 컴포트 새시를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상당히 편안하고 안정적입니다. 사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처음 타시는 분들이 적응하기 전엔 좀 멀미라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모션 자체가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높은 출력에 걸맞게 움직임도 안정적입니다. 그와 더불어 정숙성도 이 정도면 꽤 좋은 수준인데요. 오늘 바람이 꽤 많이 부는데도 이런 풍절음도 잘 억제를 해주고 있고, 하부 소음도 지금 같은 경우는 노면이 안 좋은 곳에 들어섰을 때 완벽하게 차단을 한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꽤나 효과적으로 잘 흡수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EX30에는 이 스티어링 휠 뒤편에 IR 센서로 운전자의 움직임을 파악해 주의를 주는 운전자 경고 시스템이 새롭게 적용이 되었는데요. 또한 문 열림 경보도 추가가 되었고요. 여기에 차세대 Park Pilot Assist, 그리고 360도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용 가능한 주차 공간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정지한 다음에 주차 공간을 이렇게 터치로 선택을 하면은 여기도 필요한 경우에 개입을 하라고 하긴 하는데요. 자, 사실 이런 파킹 어시스트 기능은 예전에도 있었죠. 하지만 정밀도가 좀 떨어져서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아, 지금 끝난 줄 알았는데 좀 삐뚤게 됐다고 다시 똑바로 되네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삐뚤게 되고 끝이었거든요. 오, 이렇게 파킹까지. 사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주차장에서 운전자를 찾아오기까지 하고 <laughs> 그런데 어쨌든 이런 파킹 정밀도도 꽤 좋은 수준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직접 주차를 한 건데요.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디자인뿐 아니라 주행 성능 관련해서도 EX30은 꽤나 매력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1회 충전 주행 거리는 다소 아쉽습니다. 66kWh 용량의 NCM 배터리가 앞축과 뒤축 사이 위치에 50대 50에 가깝게 무게 배분을 하는데요. 참고로 EV3 스탠다드는 58.3, 그리고 롱 레인지는 81.4kWh죠. 상온 복합 351km, 그리고 저온에 302km를 달리는데요. EV3 스탠다드가 350km니까 그와 비슷하고요. 롱 레인지 같은 경우는 EV3가 501km나 달리니까 꽤 차이가 있죠. 또한 연비는 복합 4.8km입니다. 충전은 급속 충전 시 10에서 80%까지 약 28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디자인은 작지만 옹골차고 단단한 모습인데요. 또 여기저기 디테일을 많이 넣기보다 깔끔하게 정제된 느낌의 외관 디자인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스타에서 먼저 봤던 frameless 도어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손잡이는 flush 타입은 아닙니다. 전체 길이는 4235mm, 전폭은 1840, 전고는 1555mm, 반면 휠베이스는 전장 대비 그래도 긴 2650mm이긴 한데요. 전반적인 수치는 EV3와 비교시 다 조금씩 작고요. 특히 아까 제가 2열 공간이 이런 승차감이 상당히 좋았다고 하는데 그와 반대로 2열 공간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이 시트 배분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차 중량은 1810kg으로 EV3보다 당연히 가볍고요. 타이어는 18에서 19인치 트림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게 컬러가 이번에 총 4가지가 나왔는데요. Cloud Blue, Crystal White, Onyx Black, Vapor Gray 4가지입니다. 조금 더 컬러가 다양했으면 좋겠다는 아쉬움도 있고요. 그리고 필러와 루프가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서 밝은 외장 컬러가 이런 대비나 디테일이 조금 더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Breeze, Mist, Indigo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가운데는 12.3인치의 센터 디스플레이 속에 티맵 이 가운데 있고 위쪽에는 주행과 관련된 정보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따로 운전석 앞쪽에는 클러스터나 계기반은 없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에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하만카돈 사운드바 시스템인데요. 무려 1040W 9개 스피커가 그렇게 크지 않은 차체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1000W급을 넘는 거는 이 급에서 정말 보기 힘든 거 아닌가. 특히 일반적으로 이 도어 트림 쪽에 위치하는 스피커를 앞유리 하단에 배치해서 이런 도어 트림 쪽에 수납 공간도 넓혔습니다.
겁내지 않고 마음을 쏟을래. 내 모양을
자, 사운드 들어가 보면 Quantum Logic Surround도 있고요. 이퀄라이저도 preset이 dynamic, soft, 음성, 사용자 정의가 있고 서브 우퍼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슬라이딩 방식의 수납 상자가 있는데요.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가 있는 것 같지만 하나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열리지 않고 창문은 이 가운데서 조작을 합니다. 그리고 뒤쪽도 리어 버튼을 누르고 조작을 하고요. 트렁크 공간은 기본 318리터 용량인데요. 앞쪽에 frunk가 추가로 있고요. 이런 깊이 자체는 그렇게 깊지 않지만 그래도 위, 아래 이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의외로 유모차라든지 골프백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EX30은 최근 볼보의 정책에 맞게 실내뿐만 아니라 외부에도 다양한 재활용 소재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또 하나 이 EX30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고정식 파노라마 선루프 크기가 상당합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그리고 1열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식 시트인데 네모난 조작 버튼 하나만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짧게 볼보의 EX30을 시승해 봤습니다. 이 EX30은 지난해 글로벌 시장에서 9만 8천여 대나 판매가 되었는데요. 유럽 시장에서만 7만 8천 대 판매가 되었고요. 테슬라의 모델 Y3를 빼고서는 가장 높은 전기차 판매 수치라고 해요. 국내에는 출시가 조금, 아니 꽤 늦긴 했지만 또 2025년에 어떠한 성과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진짜로 이 가격에 아마 EV3와 비슷한 시기에 나왔다면 정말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